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방송이 이게 끊기는데, 아무튼 제가 방송이 끊기는 동안 이거 세 개를 했고요. 그리고 이 세 개를 붙이기 전에 아까 전에 보여줬던 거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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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여기, 여기. 집게, 집게. 이 집게로, 집게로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셔서 여기에는 뭐, 여기에는 뭐 중요한 거나 할 일이 있으면 이걸 이렇게 열어갖고 여기에다 껴주면 되겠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제가 이렇게 뜯어가 커터칼로 잘라갖고 이걸 붙일 건데, 이제 제가 좀 잘 못 잘랐죠? 오늘 처음 와서 커터칼 사용하는 걸. 근데 좀 아깝다 스티커는. 아, 그 아까운 게 아니라 좀 더러울 것 같아요. 음, 근데 여기 밑에 좀 남네. 어쩌지? 뭔가 나는 뭔가 되게 알뜰하게 끝까지 다 채우게 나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욕구. 근데 여기도 좀 많고 여기도 좀 많고. 음, 아무튼 제가 이걸 붙이고 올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허전한가, 좀 뭔가 꽉 차야 되는데 하고 생각했더니만 한 개를 제가 깜빡하고 안 했네요. 바로 이 뒤에 있는 종이를 뜯어. 아, 잘못 뜯었다. 기다려. 아, 잘못 뜯어갖고 이건 그냥 뜯어서 버리고 더러우니까 이거를 뜯을게요. 어, 어, 기다려보세요. 뜯었는데 이제 이것도 커터칼, 커터칼이 많이 쓰이죠? 좀 많이, 아, 아니, 맞아요. 아무튼 이거를 네모나게 잘라줍니다. 이거를 위를 기다려보세요. 요 정도는 됐고, 아니다. 여기에 좀 맞춰보자, 한번 일단. 음, 요 정도? 음, 한,
우리는 단순히 인간적인 가정이라 생각했다. 그러나 때문에 하고는 인간과 결혼했네. 아가를 보살피고 엄마와 닮았고 모마를 챙기고 아빠의 아침을 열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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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잘라서 들었쭈. 어딨냐 테이프가 까까까까 테이프가 어디냐. 아, 여기 있다. 테이프. 이 테이프로 음, 테이프 테이프를 열어야 되는데, 아, 테이프 여기구나. 테이프를 열어갖고 테이프 입 개정. 이거를 이걸 테이프를 요렇게 붙이고 요렇게 붙이고 요렇게 붙이면 되는데, 제가 이거 카메라 때문에 뭐 좀 힘들어갖고 귀 붙이고 올게요.